안녕하세요. 청주시 오송의 미래공인중개사 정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부터 부동산 시장 정상화 정책이 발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내내 부동산 경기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모든 경기 침체로 인해 소비 심리까지 위축되어 자영업자들까지도 힘든 한 해였습니다. 이제 부동산 시장 정상화 정책 발표로 팔고 싶은 분들은 팔아서 조금 숨통이 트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 가지 더 금리까지 안정화되면 참 좋을 텐데요. 이제 매스컴에서도 올 상반기 지나면 금리도 안정화 단계가 될 듯 싶다 하니 아주 부정적이진 않겠죠? 사설이 너무 길었습니다. 바로 부동산 시장 정상화 정책 방안 세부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크게 키워드로 보면 일 번 규제지역 해제입니다. 이 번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지역 해제, 삼 번 전매 제한 완화, 사 번 실거주 의무 폐지, 오 번 중도금 대출 보증 기준, 육 번 특별공급 분양가 기준, 칠 번 일 주택자 기존 주택 처분 의무 폐지, 팔 번 무순위 청약자격 요건 완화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반기는 키워드는 삼 번 전매 제한 완화와 사 번 실거주 의무 폐지입니다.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우선 키워드 일 번의 규제지역 해제는 서울의 강남, 서초, 송파, 용산을 제외한 전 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 투기지역에서 전면 해제합니다. 일 번의 내용과 이 번의 내용이 같이 이어지는데요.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지역 해제도 서울의 강남, 서초, 송파, 용산을 제외한 전 지역이 해제가 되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영 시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이제 가장 반기는 정책 중 하나인 전매 제한 기간 완화입니다. 우선 저는 제가 있는 곳 청주 오송과 인근 지역의 세종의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지역은 비수도권으로 세종은 얼마 전에 투기 지역에서 해제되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이전에 분양한 아파트들은 삼 년에서 오 년의 전매 제한을 받고 있었고, 청주 오송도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전매 제한 적용을 받았습니다. 이번 정책 발표로 전매 제한이 세종은 일 년, 청주 오송은 기간이 없습니다. 전매 제한 완화는 주택법 시행령 개정사항으로 즉시 개정에 착수할 예정이며, 시행령 개정 이전에 분양을 받았더라도 아직 전매 제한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개정된 시행령을 소급 적용한다고 하는데요. 주택법 시행령 개정은 이십삼 년 삼월 예정으로 소급 적용의 기준이 나올 것 같습니다. 주택법 시행령 개정 내용의 키워드 사 번의 실거주 의무까지 같이 소급 적용한다 하니 시행령 개정안이 빨리 나왔음 합니다. 다음은 중도금 대출 보증제도 개선입니다. 현재는 분양가 십이억 원 이하 인당 보증한도 오억의 기준에서 분양가 기준 보증한도도 폐지됩니다.
나머지 키워드는 제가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우선 핵심은 청주 오송의 파라곤 일 차와 서한 이다음에 전매 제한이 풀리는 건데요. 서한 이다음은 정확하게 풀리는 건 확실하고 파라곤 일 차는 주택법 개정안 시행령이 나오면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매도, 매수 문의와 매물을 접수받겠습니다. 그 전까진 전매 제한으로 인해 상담만 해드렸는데요. 매매뿐 아니라 임대차도 맞춰드리니 오송 동양 파라곤 일 차 및 서한 이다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원하시는 매물로 매칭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신뢰를 바탕으로 책임중개, 완전중개를 목표로 일하는 청주 오송의 미래공인중개사 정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